우리 이제까지 교회 그러면 주일 오전 열한 시에 잠시 가서 같이 성도들과 교제도 나누지만 때로는 눈도장 찍고 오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죠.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 만나기 원하시고, 오늘 지금 이 순간에는 여러분의 모든 영과 혼과 육을 치료하시는 치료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만나기 원하세요. 여러분, 그 예수님 갈망하십니까? 예수님을 말미암아 진짜 우리의 영, 혼, 육의 치료를 원하십니까? 그럼 여러분, 지금 마음을 활짝 열 상태에서 아버지, 나 만나주시고 나 고쳐주세요. 나 만나주시고 나 고쳐주세요. 치료자 예수님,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고쳐주세요. 지금 세상에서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치료제를 구하고 있는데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안 나올지도 모르고 나온다 하더라도 효율적인지 살릴 수 있는지 우리가 아무도 모릅니다. 미지수입니다. 그러나 치료제를 구하는 보다 치료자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치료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여러분 만나기 원하세요. 여러분 만나기 원하시죠? 그 치료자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껏 마음껏 우리가 초청하는 그 찬양을 목사님 부탁드릴까요? 우리 치료자 예수님 마음껏 환영하겠습니다. 환영하겠습니다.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우물가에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 오 주님, 가슴에 손을 얹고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우리 다시 한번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아멘.
아버지, 오늘 하나님으로 가득 체험받고자 아버지 자녀들이 세계 각국에서 모였습니다. 저희가 거듭거듭 아버지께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오늘 이 순간 원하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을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이 치료되고 전인 회복이 되는 것을 기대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만나주세요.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가 수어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리는 거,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수어로 환영합니다. 박수 치는 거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고 있고, 그리고 또 특히 치료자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잠시 볼까요? 우리가 치료자 예수를 만나려면 우리가 첫 번째 시작해야 되는 그 장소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가능케 하신 분입니다. 맞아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어로 해가지고 Almighty God. He's the Almighty God. 그분은 모든 능력 위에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여기로만 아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여기로 알아야 돼요. 여기로만 체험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로 알아야 돼요. 여기로만 가르친 것이 아니고 흰 종이에 까만 글씨만이 아니고 그분만이 모든 걸 가능케 하신다고, 어떤 문제보다 어떤 어려움보다 더 크신 분이라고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어려운 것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걸 가능케 하십니다. 하나님 모든 걸 가능케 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그 믿음으로 이 세 가지 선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같이 선포해 주세요. 믿음으로 선포해 주세요. 크게 선포해 주세요. 첫 번째, 하나님만 좋으십니다.
하나님만 좋으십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만 좋으십니다.
하나님만 좋으십니다.
하나님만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십니다.
하나님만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십니다.
하나님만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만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그리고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에서 우리 나온 말씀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만 모든 걸 가능케 하신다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없다고 말씀하는 거, 이 세 가지 뭉쳐가지고 제가 지금 세 가지 고백을 여러분께 지금 인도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분이 어떤 분이냐고 우리에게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분은 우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아멘.
이거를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여호와 라파. 지금 우리가 자판기 라이브에서 한동안 여호와 라파를 나누게 됐는데, 여호와 라파는 뭐냐면 하나님은 나의 전인 치료자.
아멘.
하나님은 나의 전인 치료자. 우리가 많은 경우 여러분 하나님 믿고 우리가 그분 앞에 나가는데 우리가 그분 앞에 우리의 삼분의 일만 고쳐달라고 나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우리가 영과 혼과 육으로 지음받았다고. 혼은 뭡니까? 마음, 감정, 의지예요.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생각, 관점, 가치관, 모든 것을 하나님이 너무나 치료하기 원하세요. 즉 여호와 라파란 하나님은 나의 전인 치료자, 하나님은 나의 영혼 육 치료자, 하나님은 나의 마음, 감정, 의지 치료자, 하나님은 나의 생각, 관점, 가치관 치료자, 하나님은 세상에서 안 된다는 것을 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은 불치병을 고치시는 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든 간에 우리의 유전자도 바꾸시는 분, 하나님은 안 될 것이 없게 하시는 분.
아멘.
이 세상에 과학과 의학과 모든 것이 있지만 이 어떤 학문보다 더 크신 하나님, 인간에는 한계가 있지만 세상에 한계가 있지만 한계 없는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살려주시고 회복 주시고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원하시죠?
아멘.
원하시죠? 원하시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그렇게 만나고 그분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체험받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영, 혼, 육, 마음, 감정, 의지, 생각, 관점, 가치가 전이 치료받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멘.
바로 그 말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없다고. 근데 여러분, 이 믿는다는 단어를 우리가 원어 헬라로 보게 된다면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예수님만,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걸 가능케 하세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그분 앞에 나갈 때 절대적 믿음 갖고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그분 앞에 나갈 때 그분만 바라보는 믿음 나가는 겁니다. 그분도 바라보면서 세상도 바라보면서 이렇게 양다리 걸치고 갈 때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체험 못할 때가 더 많아요. 여러분, 양다리 걸치는 거, 이거는 우리가 쉽게 양다리 그러지만 더 깊게 들어간다면 이거는 영적 간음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우리가 이왕 예수를 믿겠다고 나갔으면 한번 그분에게만 모든 걸 다 걸어보세요. 그분만 전능하십니다.
아멘.
그분만 모든 걸 가능케 하십니다. 그분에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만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아름답게 하시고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지금 다 치료하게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원하시죠? 원하시죠? 원하시죠?
아멘.
원하시죠?
아멘.
잠시 가슴에 손 얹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고 어려운 것이 없고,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전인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오늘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지금 모든 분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 피로 깨끗이 받고 우리 안에는 모든 의심과 그리고 세상 것을 아직도 바라는 이런 마음이 있으면 지금 당장 법적 권리 잘림 받고 묶임 받고 무저갱에 던질지어다.
아멘.
아버지 모든 자를 영혼을 깨워주시고 하나님과 뜨거운 인격적인 만남으로 오늘 이 순간 어떤 질병이든 어떤 불치병이든 지금 이 순간 치료자 예수님으로 체험, 치료받고 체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 너무나 많은 분들이 유튜브로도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저런 지금 몇 분만 어, 지금 참 욕심 같아서는 여러분 제가 지금 댓글이 올라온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 몇 분만 잠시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강민자 성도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심 믿습니다. 자슈아 초이, 주님 예원이 채원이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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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걸 도와주세요. 제이케이 킴 성도님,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된 교회 만남 오직 예수 부흥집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Dio Soli, Jesus with your blood take my sins away and put the Holy Spirit in me. Amen. 이건 제가 예수님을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십칠일 길거리에서 만났을 때 그 기도를 이분이 지금 똑같이 하셨네요. 예, 예수, 예수님 당신의 보혈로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나에게 성령이 임하게 해달라고. 너무나 많은 분들, 이유진 성도님, 예수님 지금 만나주시고 내 영혼 만져주세요. 아들이 주님 만나주시고 형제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시켜주세요. 구원시켜주세요. 그리고 찬송이 너무 은혜롭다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 지금 오셨는데 지금 우리가 한 분 또 한 분 화면을 크게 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나눌까요? 아이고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성도님 반갑습니다. 우리 정미트 성도님, 우리 시흥에서 연결하셨는데 성도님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셔가지고 저희 지금 줌 예배에 같이 참여하셨고 어떤 걸 원하시는지 한 말씀해 주세요.
전 아 저는 그 유방암 삼 기에서 뼈 전이가 돼 가지고요.
아이고, 아이고,
어 지금 <laughs> 항암 치료받고 있고요.
아이고,
아 항암을 계속 어 치료받고 있어서 간하고 심장하고 지금 많이 약하고
아유, 주여.
아유,
그다음에 뼈도 많이 약하고 있어요.
음.
약해요.
아유, 주여.
아이고.
어 어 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유방암 때문에 지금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가 깨졌습니까?
음.
아, 그, 아, 그 뼈 세 군데에 전이가 돼, 돼 있어요.
아이고, 그러세요.
아유.
지금 제일 통증이 많은 데가 어디세요?
아, 여기 골반, 골반 있는데.
골반 쪽에, 골반 있는데. 아유, 성도님 힘내세요. 힘내세요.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지금 하나님의 귀한 따님 정미수 성도님, 아버지 지금 모든 통증 걷어가 달라고 저와 함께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딸, 너무 귀한 아가들이, 이렇게 쫄망쫄망한 아이들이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정성도님 지금 만나주세요. 지금 깨끗이 치료해 주세요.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성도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마다 마음, 감정, 의지, 영, 혼, 육 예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지금 골반에 특히 뼈에 있는 모든 통증 중에 골반 뼈에 있는 모든 통증 지금 잠잠해질지어다. 잠잠해질지어다. 뼈에 있는 모든 통증 이 순간에 깨끗하게 나을지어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 피로 깨끗이 받고 성도님 몸에 지금 여기저기 퍼져 있는 모든 암세포들 지금 당장 법적 권리 잘림 받고 묶임 받고 녹아서 없어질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지금 쓸모없는 암세포는 완전히 녹아서 없어져 버리고 다시 재생될 수 있는 세포들은 건강한 세포로, 세포로 완전히 바뀔지어다. 그리고 지금 골반, 특히 뼈에 있는 모든 통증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지금 잠잠해질지어다. 잠잠해질지어다. 그리고 모든 괴로움, 모든 두려움 깨끗하게 나을지어다. 또한 아버지, 지금 성도님께서 말씀 안 하신 그냥 주시는 감동대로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귀한 따님이 때로는 잠을 설칩니다. 아버지, 충분하게 하나님의 품 안에서 매일매일 숙면을 취하게 도와주시고 두 아이들에게 엄마의 믿음을 보이려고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서는 많이 두렵고 많이 울었군요. 아버지, 이 딸의 눈물을 걷어가 주시고 아버지께서 깨끗이 치료해 주세요. 먼저 오늘 통증을 걷어가 주시고 잠을 푹 주무시게 도와주시고 이 밝은 모습이 지금 투병 중에서 이렇게 밝은데 치료될 때는 얼마나 더 밝을까, 그 모습을 기대하며 아버지 따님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만나주시고 깨끗이 고쳐주시고 이걸 통하여 두 귀한 공주님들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게 도와주세요. 지혜와 지은이 끝까지 예수님만 붙잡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멘.
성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그 다음 분을 우리가 또 한번 연결해 볼까요? 이번에 우리가 김호정, 김호정 씨 계십니까? 김호정? 어디 계시나요? 어디 계시나요? 어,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어디서 지금 같이 예배드리는 겁니까?
지금 집에서요.
네.
청, 청주에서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아, 청주에서요. 반갑습니다. 김호정 선생님, 뭐 성, 성도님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줌에 참여하시면서 어떤 거를 기대하시면서 들어오셨습니까?
네. 제가 이제 온전하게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지금 제가 지금 이제 항암 치료 중이에요.
음, 네.
저도 아까 그 말씀하신 것처럼 네.
아, 그러세요. 이런, 네네.
항암 치료 중인데요. 그 어, 치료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예, 가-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접속하였습니다.
네.
예.
어디에 암이 있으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 육종암 종류인데요.
육종암이에요. 네.
예, 평활 평활 근육종이라고 있었는데 이천십팔 년 시월, 시월에 이제 알게 됐어요.
음. 네.
그래서 간에 전이가 되고 이제 작년에 한 사 차까지 항암 치료 받다가 계속 이제 암세포가 죽지 않았었는데 올해 이제 이십 년 일월부터는 자- 잘 보이지 않다가 이번에 또 칠월부터 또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네. 음. 음. 아, 그러세요.
그래서 항암 치료가 지금 이제 일 차 끝나고 어제 이제 이 차 맞고 다시 집에 와서 지금 또 이제 네, 지금 지금 예, 치료 중이에요.
네네. 아이고.
네.
아직까지는 우리가 알기로는 이게 불치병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즉 제가 오늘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우리가 똑똑하고 우리가 많은 것이 개발되고 발전됐다 하더라도 인간의 지식과 능력에는 한계가 있어요. 근데요, 우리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 모든 걸 가능케 하십니다. 아멘.
네.
제가 우리 김호정 성도님께 제가 두 가지 질문 여쭤보고 기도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아멘. 네.
네, 첫 번째 질문. 우리 성도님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으십니까?
네, 믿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질문. 우리 성도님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본인의 믿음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다고 믿으십니까?
네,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 됐습니다. 그러면 성도님 역시 이번에는요, 제가 성도님 괜찮으시면 가만히 거기 계시고 제가 성도님 이마에 제가 화면으로 어려 얹고 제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이 김호정 성도님, 하나님께서 지금 육종암, 이건 불치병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 없게, 지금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 살리신 분이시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귀한 딸의 고백을 들으셨으니 아버지께서 지금 깨끗이 고쳐달라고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김호정 성도님 위해서 같이 손을 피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김호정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과 천사들과 모든 모든 피조물 앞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 본인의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적을 베푸신다고 지금 고백했습니다. 아버지, 이 딸의 고백을 들어주셔서 아버지께서 지금 놀랍게 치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김호정 성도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마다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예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우리 성도님 안에 있는 모든 육종암, 모든 암세포 지금 깨끗하게 녹아서 없을지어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당신이 살아계신 것을 증명하기 원하십니다. 항암 치료나 어떤 의학은 도구지만 도구를 만드시고 도구를 사용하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딸 믿음의 고백대로 아버지 깨끗이 고쳐주셔서 이 모든 악한 질병에서, 몹쓸 질병에서 완전히 풀어나게 도와주세요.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김호정 성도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마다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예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그 안에 있는 모든 암세포들 이 순간에 깨끗하게 없을지어다. 모든 암세포들 깔끔하게 녹아서 없을지어다. 모든 힘든 거 깨끗하게 낫지어다. 또 아버지, 우리 성도님께서 암투병만이 아닌 또 다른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가정에 대한 기도 제목도 있군요. 아버지, 이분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치료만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온 가정, 하나님 안에서 온전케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아버지 따님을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들, 유튜브 그리고 모든 지금 줌으로 들어오신 분들, 지금 여러분 모두 잠시 여러분 아픈 데 손 얹어주세요. 여러분이 어떤 질병이든 하나님은 지금 고칠 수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든 하나님은 지금 깨끗이 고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모두 아픈 데 손 얹어주세요. 모두 얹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마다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예수 피로 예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모든 지금 시청자분들, 지금 줌으로 들어오신 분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마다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예수 피로 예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모든 분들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마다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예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편두통 치료받았습니다.
아멘.
유방암 지금 너무나 많이 치료받고 있습니다.
아멘.
공황장애 지금 대거로 치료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 계신 어떤 분인데 지금 참 열심히 어찌 모르겠지만 이분이 넘어져가지고 허리 삐끗했는데 하나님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자폐, 자폐 증세에 있는 아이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는 모든 자폐 증세, 모든 자폐 깨끗하게 낫지어다.
주님. 아멘.
깨끗하게 낫지어다.
아멘.
공황장애 지금 너무나 많은 분 치료받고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공황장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 피로 깨끗이 받고 우리 안에 힘들게 하는 모든 공황장애 증세 지금 당장 법적 권리 잘림 받고 묶임 받고 무적하게 던질지어다.
아멘.
공황장애 치료받았습니다. 우울증 치료받고 있습니다.
아멘.
특히 해외에서 젊은 청년들이 지금 우울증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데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깨끗하게 낫지어다.
아멘.
그리고 지금 너무나 많은 분들 한국적 표현으로 집콕, 밖에 못 나가고 안에만 있다 보니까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있는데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지금 모든 불안한 마음, 근심, 걱정, 염려 지금 깨끗하게 낫지어다.
아멘. 아멘.
불면증 고침받았습니다. 유방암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갑상선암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비염 고침받았습니다. 왼쪽 눈이 잘 안 보이는 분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어지럼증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비염 증세 또 한번 고침받았습니다. 그리고 귀에서 이명소리 나는 분 고침받았습니다. 어지럼증 고침받았습니다. 편두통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고혈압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저혈압 고침받았습니다. 뒷골 땡기는 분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목 디스크 고침받았습니다. 턱 관절이 아픈 분 고침받았습니다.
아멘.
혀가 얼얼한 분 고침받았습니다. 얼굴에 빨갛게 홍조가 되는 분 고침받았습니다. 양쪽 어깨 고침받고 있습니다. 유방암 또 한번 고침받았습니다. 위산 역류 고침받았습니다. 그리고 식도염 고침받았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딸꾹질이 나는데 고치지 않고 진짜 힘든 분 고침받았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소화불량이 있는 분 고침받고 있습니다. 변비 고침받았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니 모든 분 척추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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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마다 깨끗하게 낫지어다. 깨끗하게 낫지어다. 허리가 휜 분 고침받았습니다. 협착증 고침받았습니다. 측만증 고침받았습니다. 특히 왼쪽 허리에 심각한 심각한 협착증 있는 분 고침받았습니다. 탈장 고침받았습니다. 그리고 아, 아버지, 지금 너무나 많은 분들 설마 나야? 나야 그런 분들 있는데 아버지 이 불신앙 고쳐주시고 오늘 하나님 임재 안에 쑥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이 프로그램은 씨티에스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